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단언니 맹씨입니다. 자, 여러분 바야흐로 봄이 왔어요. 또 오늘은 제가 벚꽃 컬러의 점프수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짜잔! 이 점프수트가 굉장히 저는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이게 키가 작으시거나 몸집이 너무 왜소하신 분들은 이렇게 입으시기를 조금 꺼려하실 때가 있으세요. 왜냐면 지금 딱 보세요 여러분, 제가 키가 백오십구잖아요? <laughs> 백오십구인데 이게 팔도 길고 다리도 길어. 그래서 이게 웬만큼 한 백육십 한 중반대 정도의 키가 아니고서는 딱 내 옷처럼 맞지는 않아. 그게 사실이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아, 정말 내 옷처럼 찰떡같이 잘 코디를 할 수 있을까, 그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정말 기본으로 딱 입었잖아요. 지금 제가 이게 너무 똑딱이를 탁 후려치는 바람에 지금 나갔어. <laughs> 사자마자. 그래서 저는 일단 제 키에 맞게 걷어볼게요 여러분. 자, 한번. 여러분 다 걷어보았어요. 제가 봤을 때 이 다리 기장 같은 경우는 이게 한 팔 부 정도 길이 정도가 딱 걷으면 이게 딱 이제 걸어 다닐 때도 복숭아뼈가 보이니까 좀 더 시원하면서 경쾌한 느낌을 살릴 수 있고 좀 더 큐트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 훨씬 아 이제 좀 제 옷 같아 하는 느낌이 있죠. 분명 있어. 자, 그럼 이렇게 또 모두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그런 슈즈를 한번 착장을 해봤어요. 자, 뭐죠? 짜잔! 국민 슈즈죠. 컨버스. 자, 컨버스 운동화를 신어봤어요. 근데 여기에 뭐 검은색 이런 것보다는 봄이니까 화사하게 일반 베이지 톤의 컨버스를 매치해봤고요. 사실 신발은 뭘 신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어글리 슈즈는 좀 피해주시고요, 여러분. 아, 그래서 신발은 뭐든 상관없어요. 여름에는 그냥 쪼리 신으면 돼요, 여러분. 어, 순간 여름이 왔어. 그죠? 사실 우리가 이런 소재의 점프수트는 어, 사계절을 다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이게 소재가 얇기 때문에 여름에 좀 이렇게 롤업해서 입으면 되고, 뭐 추워지면 안에 껴입으면 되고 하기 때문에 정말 계절이 상관이 없는 약간 그런 정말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는 거. 그리고 신발은 뭐 슬리본도 상관없으세요. 슬리본도 너무 잘 어울리지 뭐야. 제가 한번 모자를 써서 또 분위기를 확 좀 더 가볍게. 자, 여름이 다가오니까 봄이니까 자, 이런 페도라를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짜잔! 어때요 여러분? 어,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지죠? 아, 자, 이렇게 입어도 또 아까 기본 사실 좀 심심했잖아요. 디자인이 너무 심플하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만 해도 좀 뭔가 포인트가 되면서 좀 심심하지가 않죠. 자, 모자가 뭐 난 이런 모자가 없는데 어떻게 뭐 기본 페도라도 아주 괜찮아요 여러분. 이런 모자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흔하게 가지고 계신 모자 쉐입이죠. 자, 이런 거 한번 써볼게요. 자, 사실 여러분 이 모자는 머리 길이, 얼굴형에 따라서 바꿔서 자기한테 어울리시는 그런 페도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야구 모자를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야구 모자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오늘 또 여기에 야구 모자가 없네, 없어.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은 부득이하게 제가 오늘은 페도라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좀 챙 넓은 것도 있어요. 쪼종.
짠! 자, 이건 좀 더 도트가 있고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좀 살짝 들죠. 이렇게 집에 조금 포인트가 되는 모자가 있다, 여러분. <laughs> 모자가 있다 그러면 그런 걸 쓰셔도 포인트가 되셔서 되게 재밌는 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짜잔. 갑자기 고무고무고무고무 하는 만화가 생각이 나는데요, 여러분. <laughs> 이런 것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모자만 딱 눌렀어도 포인트가 돼서 룩이 확 살아요, 여러분. 네, 안경. 자, 예전에도 나왔었죠? 고시생 안경. 따단. 자, 이거를 싹 쓰시면 또 이게 포인트가 돼. 포인트가 되면서 아까랑은, 아까처럼 좀 심심, 덜 심심해졌어. 그쵸? 좀 덜 심심해, 확실히. 자, 음, 난 그런 안경이 없는데? 자, 여러분, 괜찮아요. 집에 선글라스 하나씩은 있잖아. 그럼 선글라스 끼면 돼. 이런 거. 이런 거 딱 끼면 완전 안 심심하지. 완전 훨씬 덜 심심하지. 자, 그럼 여기다가 자, 이런 거 갖고 음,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보이신가요? 스카프. 스카프를 이용해서 룩에 조금 포인트를 줘봤어요. 작은 이런 손, 손수건 사이즈의 작은 쁘띠 스카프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대충 해서 이렇게 묶어. 이런 거 해도 괜찮죠? 괜찮지? 괜찮아. 이런 거는 하나씩은 있으시니까 이렇게 변화를 주셔도 좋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반다나로 헤어밴드를 한번 연출을 해볼 거예요. 자, 아까는 모자를 써가지고 우리가 약간 변화를 줬다면, 우리가 어, 나는 그런 모자가 없어 하신 분들이 종종 또 있으셔. 아이템 없으신 분들이 있거든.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반다나만 해도 분위기가 확 바뀐다는 걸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여러분? 자, 완전 경쾌해졌죠? 아, 이런 뭐 유월에는 뭐 이 정도 패션이면 어디든 뭐 여기다 뭐 그냥 쪼리 신었으니까 가볍게 이런 거 하나 탁 메고 다 하면 되지 뭐. 이번에는 우리가 컬러로 한번 포인트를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방은 뭐 이런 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채색 계열의 이렇게 계열의 이렇게 에코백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약간 컬러감 있는 백으로 약간 변화를 주도록 한번 해볼게요. 컬러가 들어간 백팩을 갖고 와봤어요, 여러분. 이번에 짜잔. 패밀리 세일에서 아주 싸게 제가 득템을 했답니다. 이렇게 빼면 또 완전 오! 학생들 이렇게 메고 다니면 얼마나 좋아. 간결하고 이쁘고. 음, 이 가방은 많이 보셨을 텐데 뭐 주로 블랙들 많이 차시는, 매시는데 전 또 아시잖아. 또 공단언니 스타일. 나는 또 이렇게 컬러 있는 게 좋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런 거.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이런 점프수트 가벼운 룩에는 가죽백은 좀 피해달라고 말하고 싶어요. 왜냐면 그 룩이 전반적으로 너무 무거워지고 약간 분위기가 안 맞아. 그래서 아, 그럼 나는 가죽백밖에 없는데 하시잖아? 그러면은 사이즈가 좀 작은 거, 그 다음에 약간 좀 블랙보다는 약간 컬러감이 있는 그런 미니백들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가져온 게 갖고 와봤어요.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공단 언니는 초록 매니아예요. 초록색 정말 좋아해. 그래서 이거 보는 순간 반해버렸잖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매시면 자, 어때요? 포인트가 되면서도 전혀 무거워 보이지 않죠? 자, 이렇게 묵직한 가죽백인데도 전혀 완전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린다. 아, 그리고 내가 진짜 너무너무 이거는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갖고 온 게 있어. 짜자잔.
자, 이게 뭘까? 자, 여러분, 이것도 가방이에요. 무슨 가방? 장바구니. 약간 좀 럭셔리한 장바구니인데 이건 사실은 산 건 아니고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야. 이게 너무 조그맣잖아. 근데 가벼워 되게. 이렇게 피면 어머나 세상에. 보여? 벚꽃무늬? 이 밤에, 이 봄에 완전 찰떡이잖아. 지금 이 점프수트 무슨 색깔? 벚꽃 컬러. 너무 찰떡이라 갖고 왔어. 어때요, 여러분? 너무 좋지? 심지어 또 어깨도. 이번에는 제가 짜잔! 벨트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변화를 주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벨트를 하실, 하실 경우에는 이 바지 길이를 우리가 또 수선이 가능해. 벨트를 딱 하시잖아? 그런 다음에 이걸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해서 주름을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허리선이 좀 더 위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기장하는 거야. 그럼 아까보다는 어때요? 다리가 굉장히 바지가 짧아졌죠? 내려 내려도 괜찮다는 거. 이렇게 해도 아까보다 어때요, 여러분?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죠? 자, 키 작은 애들한테 팁이야, 팁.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좀 더 사실은 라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성스러운 느낌도 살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요즘 또 스카프로도 우리가 벨트를 많이 하잖아요. 자, 짜잔! 여러분, 굉장히 길고 얇죠? 자, 이 스카프로 벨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스카프로 벨트를 해봤어요. 자, 어때요? 아까랑은 또 분위기가 확 다르죠? 약간 에스닉한 느낌도 들고. 자, 여기다가는 구두를 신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해도 완전 분위기가 또 확 달라지죠? 여러분, 그리고 이거 시크하게 입고 싶다, 무심하게 입고 싶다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바지단을 과감하게 걷지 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운동화 납작한 거 이런 거 딱 신고, 자, 단이 뒤에는 다 덮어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 우리가 뉴 보테가 베네타 그런 데서 또 이런 스타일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자, 그렇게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아주 심플하고 멋스럽다는 거. 아, 이렇게 입을 땐 여러분, 아, 내가 이런 걸 입으면 너무 글 끌릴 것 같아 하시잖아. 그럴 때는 어글리 슈즈 제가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laughs> 봐봐. 어? 나는 좀 여성스러운 것도 원해 하시는 분들이 또 그 중에 있을 수 있어. 이 점프수트를 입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 짜잔! 보이시죠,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제가 동대문에서 직접 공수해서 만들었다는 진주 목걸이입니다. 사실 이 진주만큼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진짜 액세서리가 드물어요, 여러분. 자, 어때요? 순간 확, 어, 너무 여성스러워졌지. 자, 이렇게 입은 다음에 자, 슈즈도 제가 바꿔 신어볼게요. 플랫폼 샌들인데, 자, 귀여우면서도 발목이 강조되는 이런 샌들을 딱 신는 거야. 순간 갑자기 소녀로 뿅 하고 변신했어. <laughs> 자, 여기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모자 중에 하나, 이거 이런 거 써도 너무 잘 어울리지. 자, 어머, 파리지앵이네. 따로 파리지앵 따로 없다. 너무 예쁘다. 그죠? 자, 여기다가 또 초록 환장하잖아. <laughs> 이렇게 초록 딱 백까지 되면 하, 너무 깔맞춤이야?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난 초록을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자, 이렇게 입으면 또 굉장히 여성스러운 또 우리가 룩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나는 근데 정말 지금 당장 나가야 되는 진주 목걸이가 없어 하면 어떡하냐? 이로리. 자, 이런 스카프 요즘 많이들 갖고 계시잖아요. 시중에서도 많이 하고. 이거는 사실 이렇게 얇은 스카프를 목에 두르면 굉장히 여리여리하면서 목선이 강조돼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을 줘요, 여러분.
짜잔! 자, 여러분, 제가 굉장히 얇게 스카프를 한번 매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가지 설명을 한 아이템을 굳이 다 가지고 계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중에 내가 있는 거 하나하나 뽑아서 이렇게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점차 점차 우리가 아이템 부자가 <laughs> 돼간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 사실 아침 저녁으로 아직은 조금 쌀쌀하잖아요. 이, 이 수트만 입기에는 좀 추워. 이럴 때는 그냥 집에 그냥 굴러다니는 뭐 데님 자켓 같, 데, 데님 남방 같은 거 이런 거 하나씩은 다 있으시잖아요. 그냥 그런 뭐 코튼 남방 뭐든 상관없죠. 뭐 그냥 이렇게 한번 걸치시는 거예요. 뭐 걸치시면 딱 좋잖아. 그래서 이렇게 아침엔 딱 이렇게 입고 나가는 거지. 근데 어 더워. 나 때니까 아 태양이 너무 더워 이러면 벗어. 벗어서 자 어떻게 하냐. 자, 자 여러분 요즘 칠공구공이 유행인 거 아시죠? 둘러. 허리 두르는 거예요. 딱 두르고, 아 이거는 자, 예쁘게 여러분이 묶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단추를 대충 잠그고 이거를 위에다가 걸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걸치는 거지. 자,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 여러분? 시원하면서도 이렇게 되면 자 색깔이 좀 너무 위아래 단순하다, 단조롭잖아. 그럴 때 이렇게 컬러 블록을 딱 접어가지고 컬러 포인트가 되고 하면서 이렇게 심심한 룩이 약간 조금 재밌어지게 하는 효과를 볼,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그래. 자, 집에 나는 셔츠가 마땅한 게 없어 하면은 그냥 맨, 맨투맨 이런 스웨트셔츠 하나 풍덩한 거 입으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단 입으실 때는 좀 사이즈가 딱 맞는 것보다는 좀 풍덩한 거를 추천을 드리는 게 아무래도 위에 이렇게 또 옷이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애매한 사이즈를 입으시면 이게 조금 울퉁불퉁해서 안 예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차라리 좀 완전 박시한 이렇게 큰 넉넉한 이런 셔츠를 추천을 드리고요. 뭐 나 없다 그러면 뭐 남편, 뭐 남자친구, 뭐 아빠 <laughs> 뭐 이런 여러분들은 이런 분들 거 티셔츠 하나 이렇게 살짝 하셔갖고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입으시고 학교 가는 거야. 뭐 나들이 가고 가는 거지. 간 다음에 더워 더워 하면은 그냥 아까처럼 벗으셔가지고 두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뭐 가방은 그냥 이런 데는 가볍게, 자, 요런 에코백 이런 거 딱 간단하게 드시면 가볍고 좋죠. 자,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이 점프수트 안에 레이어드를 할 때는 보통 뭐 나시티 아니면 반팔티 이 정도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다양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셔츠를 한번 안에다가 레이어드를 해봤어요. 자, 어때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오픈을 아주 과감하게 했습니다. 자, 어때요? 이렇게 입으면 자, 보온성도 챙길 수 있고, 자, 여기 컬러 블럭, 여기 컬러 포인트에서 룩이 굉장히 재밌어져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화장실 가실 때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 사실은 우리가 점프수트를 입을 때는 안에 레이어드를 하면 좋은 게 화장실 때문에 다 편의성. 자, 우리가 또 그런 걸 무시할 수 없잖아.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다 잠가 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제가 이 안에 셔츠 단추를 제가 오픈을 많이 했었거든요. 오픈을 하실 때는 다 같이 오픈을, 잠그실 때는 다 같이 잠그시는 게 패션이 좀 있어 보여요. 예뻐, 그게 어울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또 아까랑은 좀 달리 굉장히 단정해 보이죠. 또 뭐, 자, 사실 여러분 셔츠 말고 또 하나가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자, 우리가 쉽게 많이 입는 게 피케티가 있죠, 여러분. 자, 이 피케티 셔츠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은 이 셔츠 대신에 굉장히 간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참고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안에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한번 맞춰 입어봤습니다. 자, 그럼 스트라이프 하면 뭐예요, 여러분? 마린이죠. 여름이 오니까. 자, 그래서 제가 짜잔! 마린룩에 또 하얀 또 이런 모자를 또 하면 완벽한 또 룩이 되죠. 다 이렇게 하고 여름이니까 좀 더 시원해 보이라고 내가 피브이씨 소재의 이런 또 가방을 한번 살짝 매치해봤어요. 또 공단언니 뭐라고? 초록 매니아. 또 투명이니까 또 물고기 마린이라고 또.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제가 또 연출을 해봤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집에 있는 소품들을 이용해서 이 점프수트의 변신을 아주 무한대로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점프수트 입는 거 어렵지 않아요. 자, 자, 우리 올 봄 여름은 점프수트로 가볍게 발랄하게 우리 패션이 가져봐요. 자, 그럼 지금까지 공단언니였고요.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다음 아이템은 아,